안녕하세요. 뮤지너리의 조이입니다. 오늘요, 이 시간에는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단음계 공부를 할 건데요. 음, 단음계의 종류에 대해서 오늘은 조금 공부를 할 거예요. 우리 장음계는 그냥 장음계 하나만 있잖아요.
네.
그런데 단음계는요, 단음계 안에 종류가 있어요. 아우, 좀 복잡한데. <laughs> 음, 우리 지난번 시간에 제가 단음계는 구성이 두 번째, 세 번째, 그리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음이 반음이다 그랬죠?
다섯 번째. 네.
그렇게 이루어진 음계가 단음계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가 반음이 단음계를 자연 단음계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얘는 그냥 다른 거 필요 없고 그냥 정말 자연스럽게 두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가 반음이 되는 그런 음계예요. 그런데 자, 문제가 생겨요. 어떤 문제냐면요. 이제 소리를 한번 들어볼 건데요. 제가 단음계를 한번 쳐드릴 거예요. 한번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 자, 단음계를 들어봤어요? 어떠세요?
네.
<laughs> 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끝날 때, 어, 음계가 끝날 때를 한번 들어보세요.
네.
어머나! 음계가 어때요? 끝나, 끝나, 끝나지를 않아.
네.
왜 그럴까요? 자, 이유가 있어요.
네.
장음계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우리 그, 아, 논, 아, 그, degree name 기억하세요?
네.
음의 역할에 따라서 음 이름이 있었잖아요.
네.
으뜸음, 뭐 딸림음 이런 것처럼 이끈음이라는 것이 있었어요.
네.
이끈음은 일곱 번째 음이에요. 그죠?
네.
음은 어떤 역할이 있냐면 으뜸음으로 가려고 하는 으뜸음을 이렇게 이끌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끈음과 으뜸음 사이는 반음이었어요.
네.
그래서 장음계를 쳤을 때 이렇게 이끔음이 으뜸음으로 딱 가서 안정적으로 딱 마무리가 되는 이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단음계, 자연 단음계에서는 안 끝나. 여기가. 왜냐하면 이끔음이라고 하는 일곱 번째 음과 여덟 번째 음, 지금 제가 가단조 A 마이너를 쳤거든요.
네.
A 마이너를 쳤는데 요 일곱, 여덟 번째가 그냥 온음이에요. 그래서 얘가 이끔음의 역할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끝나는 것 같지 않게 들려요. 요것이 자연 단음계예요. 그래서 아, 끝나는 약간 뭔가가 좀 부족한데? 그래서 여기다가 뭔가를 붙였어요. 이제 또 한번 들어보세요. 어때요?
벌어졌어요.
응? 빠밤.
네.
끝날 때? 자, 요 G에다가 자, 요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음이 그냥 온음이었어요. 그래서 요 G에다가 샵을 붙여줬어요. 그래서 G와 A를 반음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끝나는 느낌이 들고 이끔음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들어봐요.
네.
이렇게요. 그래서 여기다가 아, 샵을 붙여주자. 그래서 이끔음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는 화성 단음계 이렇게 얘기해요. 화성 단음계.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보시면 A 마이너 곡을 칠 때 E 코드가 많이 나와요. 왜 E 코드가 나오느냐? 바로 얘 때문에 그런 거예요. E 마이너 코드가 아니고 E 코드가 나오는 거죠. 그런 이유예요. 요 화성 단음계를 쓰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런데 문제가 또 하나 생겼어요. 자, 무슨 문제가 생겼을까?
음, 세, 세 번째랑 네 번째?
짜잔. 응? <laughs> 자, 보세요. 들어보세요.
네.
사실 들어서는 조금 뭐 괜찮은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F하고 G샵이 무슨 음정이 돼버렸어요?
온음이랑 반음, 아니, 아니, 무슨 음정이요?
네, 음정이 어떻게 됐어요? F와 G는 온음으로 되니까 장이도잖아요.
네. 아, 네.
그런데 G에 샵이 붙어버렸어.
네.
그래가지고 뭐가 됐어요? 우리, 우리 음정 다 공부했는데 빨리빨리 나와야 되는데.
저, 저?
응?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어, 증.
그렇죠. 증이도가 된 거예요. 와, 증이도는요, 어떤 멜로디 선율이나 어, 화성할 때 증이도는 쓰지 않아요. 그래서 음계를 이렇게 하다 보면 증이도가 생겨버려요. 그래서 아, 또 생각했어요. 어, 여기가 증이도가 생기네. 그럼 안 되겠다. 그러면 만약에 선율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선율을 할 때는 이 유금에다가도 샵을 붙여주자. 그러면 자, 들어보세요 다시. 오? 바뀌었죠?
네.
여기가 오, 꼭 장조처럼 <laughs> 바뀌었죠?
네.
자, 여기가 이렇게 샵을 붙여주면서 자연스럽게 다 온음 온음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 가락이 이렇게 올라갈 때는 여섯, 자, 화성은 아까 칠음이 반음 올린 거라 그랬어요.
네.
그런데 이렇게 육, 여섯 번째, 일곱 번째도 반음을 올려주자. 그래서 얘를 가락 단음계라고 얘기해요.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음을 반음 올려준 거죠. 그런데 여기에는 한 가지 규칙이 더 있어요. 이 가락 단음계는 올라갈 때가 선율이 이렇게 상행으로 같이 나올 때만 육, 칠음을 쓰고요. 반음을 올려서. 그런데 이렇게 해버리니까 여기 부분이 장조처럼 들려요. 그치요? 장조처럼 들리잖아요. 그래서 내려갈 때는, 야, 내려갈 땐 다시 내려갈 때는 제자리. 그래서 내려갈 때는 그냥 자연 단음계를 써요. 그래서 얘 가락 단음계는 상행일 때만 육, 칠음을 반음 올리고요. 하행할 때는 반드시 다시 내려와야 해요. 자연으로 다시 내려와요. 이렇게 단음계는 세 종류가 있어요. 좀 복잡하지요. 그런데 우리가 음, 잘 기억해 보시면 찬양곡들을 잘 생각해 보시면 물론 찬양곡에 마이너곡이 사실 많지는 않아요. 근데 마이너 곡일 경우에 어, 자, 이렇게 A 마이너 곡이잖아요. 근데 A 마이너 곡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E 코드가 나오고 또 어, D 코드가 나오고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바로 이 화성 단음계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제일 많이 쓰는 건 화성 단음계예요. 가락은 사실 선율상의 문제 때문에 가는 거고요. 화성 단음계를 우리는 단음계 쓸 때 사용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단음계를 이제 어, 또 찾아보고 이렇게 공부할 텐데요. 주의하실 것은 이 화성 단음계를 우리가 쓴다. 그래서 칠음에 샵을 붙여줘서 반음을 올려줘서 이끔음의 역할을 하게 만든다. 그래서 화성 단음계를 만든다라는 것 꼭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오늘은요, 단음계의 어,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다음 시간에는요, 이제 단음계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단음계를 어떻게 만드는지 또 한번 찾아보면서 만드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바이.